안녕하십니까, 원룸마스터입니다. 여행도 막바지를 달리고 있는데요. 아, 정말 아쉽네요. 한국 가기가 너무 싫어요. 가면 또 할 일이 태산 같거든요. 저한테 질문 또 들어온 게 있는데요. 어떤 질문이 들어왔냐면, 건물주인데 왜 일을 하세요? 직장을 다니세요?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. 그게 좀 황당했거든요. 저는 건물주인데 직장을 당연히 다녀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살기 때문에 황당했는데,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게 건물주면 되게 돈도 많고 건물 있고 막 그냥 맨날 놀고 먹고 그냥 맨날 이렇게 필리핀 와서 놀고 이럴 줄 아는데요. 정말 아니고요. 진짜 치열하게 살고 치열하게 살다가 이렇게 일 년에 뭐 서너 번씩 저는 오는 거거든요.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이 예를 들어서 가정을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때 월세가 한 오백만 원 정도 나온다고 했는데요. 자, 연봉 일억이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되게 부자죠? 돈 되게 많이 버는 사람이잖아요. 그쵸? 근데 연봉 일억을 받는 건물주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월세 사십만 원짜리 방이 대략 스무 개 있는 원룸을 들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가격으로 치면 최소 십오억이 넘을 겁니다. 그러면 원룸 건물만 십오억이 있고 또 본인 사는 집이 있으니까 뭐 대출이 없는 분이라 하면 자본이 한 이십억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에요. 차 있고 뭐 이것저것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이십억 있는 사람이 대략 연봉 일억 정도를 번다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. 보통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럼 이 상황에서 과연 이 일억을 가지고 이 사람이 풍족하게 막 마음껏 먹고 살 수 있냐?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왜냐? 첫 번째로 앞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긴 한데 빠져나가는 비용이 굉장히 많습니다. 건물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청소, 소방, 세무비용, 엘리베이터 비용을 하면은 대략 육십만 원 정도가 나올 겁니다. 물론 이거보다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는 가능한데 대략 육십만 원 일 년에 나오면 칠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하겠죠? 그리고 스무 가구 중에서 열 가구 정도는 일 년만 산다고 나간다고 했을 때 부동산 복비를 한 달 월세 정도 주지 않습니까? 그러면 대략 사십만 원 정도 복비로 좀 나가고, 그 다음에 건물 수리 비용이 또 대략 한 사십만 원 정도 든다고 봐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건물 비용으로 칠백만 원이 빠지고, 그리고 이제 부동산 복비, 중개수수료 및 세입자가 바뀔 때 드는 각종 수송 비용을 통틀어서 천만 원 정도 빠진다고 했으니까 일 년에 천칠백만 원 정도가 빠지는 겁니다. 그럼 대략 한 달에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되네요. 아, 한 달에 팔백만 원 월세를 받으면 연봉 일억인데 백오십만 원이 빠지면 얼마가요? 육백오십만 원이 되죠. 그럼 한 달에 육백오십만 원으로 사 인 가족이 얼마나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요? 제 생각에는요, 한 달 한 명당 백오십만 원 정도는 써야지 어느 정도의 생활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사 인 가족 기준으로. 아주 풍족하지 않을까요? 우리 지금 우리나라 물가가 지금 얼마나 비싸요. 차 한두 대 굴리고 보험 넣고 각종 비용을 제하면 돈 많이 나가거든요. 요새, 요새는 돼지국밥 먹어도 한 끼에 팔천 원 하잖아요. 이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한 가구당 육백만 원은 써야지 어느 정도 생활이 가능한데 지금 남는 게 육백오십만 원밖에 없잖아요. 이것저것 제하고 나면. 근데 이것만 드는 게 아닙니다. 직장 가입자가 아니라 지역 가입자이기 때문에 건강보험료도 이십억 정도 자본산을 가신, 가지신 분들은 사십만 원 이상 나오실 겁니다. 그럼 건강보험료도 오백만 원이 나와버려요. 이것만 있냐? 재산세가 있겠죠? 재산세도 조금 조금씩 다르겠지만 무시 못할 수준으로 나올 겁니다. 그게 그것만 있습니까? 야, 임대소득, 소득세가 있죠. 종합소득세. 종합소득세도 물론 뭐 어떤 사업자 등록을 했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좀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감면받을 수도 있겠지만 내야 돼요. 그보다 더 많이 가지신 분들은 종합소득세를 내야겠죠. 엄청난 비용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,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람이 돈이 조금 조금씩은 쌓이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럼 결국에는 육백, 뭐 한 달에 팔백만 원 받아봐야 차 떼고 포 떼면 육백만 원 들고 가기 힘들다는 얘기가 됩니다. 한, 한 가구에 사 인 가구라고 봤을 때 한 명당 백오십만 원씩 들면 딱 맞게 되거든요. 이러면은 연봉을 일억 받, 일억 받는다고 가정할 수 있는 임대소득을 일억 받으시는 분들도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겁니다. 돈이 조금씩 쌓여야지 계속 까먹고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거기다가 뭐 월세라고 하지만 또 보증금 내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또 크게 건물 수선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 뭐 조금 비용이 발생하는 뭐 배관이 터졌다 이러면 몇, 몇백만 원 깨질 수 있는 부분이고, 이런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요. 뭐 좀 솔직히 연봉 일억이라고 하더라도, 그러니까 임대소득으로 일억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제 생각에 일, 일을 그만둘 수 없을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제 기준으로 보면 한 삼십억 이상은 빚 없이 있어야 집 있고 차 있고 뭐 어느 정도 모아놓은 돈 있고 건물 있고 해서 삼십억 정도 규모는 돼야지 일을 안 하고 뭐 외국에서 생활 가능하고 뭐 이렇게 편하게 놀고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삼십억 가지신 분들은 보기 쉽지 않아요. 뭐 건물 하나 삼십억짜리 원룸이면은 꽤 규모 있는 건물입니다. 부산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건물주들이 놀고 먹고 절대 이렇게 살지 않습니다. 억수 치열하게 살고 있고, 사실 제 목표는 삼십억이거든요. 삼십억을 벌어서 편안하게 임대소득만으로 이제 외국에서 살고 싶고 이렇게 외국에서 사업도 하고 싶고 좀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네, 원룸 마스터였고 이제 휴가 끝나고 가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